근데 우리는 아주 어려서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잖아요. 모순은 잘못된 것이다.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모순이 잘못이에요? 모순된 연애는 잘못된 연애예요? 여성분들이 얘기하면 나 오늘 뭐가 달라진 것 같아. 뭐 내 마음을 모르고 뭐 왜 자꾸 그런 얘기들을 하잖아요. 그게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모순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저도 남자지만 모순되다라는 거 저도 느껴요. 근데 그러면 안 돼요? <laughs> 모순되면 안 돼요, 여러분? 세상이 모순 아니에요? 이 책은 제목이 뭐 양다리 이런 게 아니잖아요. 모순이잖아요. 뭐 모순된 사랑도 아니에요. 모순이에요. 우리가 갖고 있는 모순에 대한 생각을 한번 흔들어 보자는 얘기가 돼요. 사람들이 사랑 얘기를 좋아하니까 사랑 얘기를 이렇게 싹 씌워놓은 거지. 우리는 일반적으로 모순이라는 거를 갖다가 금기시해요. 모순 안 돼. 합리적이어야 돼. 그래야 앞뒤가 맞고 정답이 있어야 되고 소수 의견은 안 돼. 이게 되게 비민주적인 거잖아요. 이거는 어떤 면에서 소수 의견, 모순된 의견, 그런 감정도 가치가 있고 소중하고 중요하다라는 걸 받아들여야 된다, 수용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